안녕하십니까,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 자, 지금 이제 또 장마철이다 보니까 또 이제 돌돔 낚시꾼들은 이제 바늘을 묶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이제 바늘을 묶으려고 하다가 이제 혹시 바늘 묶는 법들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외바늘, 그 다음에 쌍바늘, 그 다음에 삼 단 단차 바늘 이렇게 이제 두, 세 가지를 묶어 볼 건데, 일단 뭐 하나씩 묶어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외바늘을 묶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바늘에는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이는 게 이제 기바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게 이제 구멍바늘. 우리가 흔히 이 두 가지 타입의 바늘을 제일 많이 쓰는데, 오늘은 저는 개인적으로 십칠 호 이 기바늘도 많이 쓰지만 외바늘로 구멍 십육 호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멍 바늘을, 뭐 구멍 바늘이 됐든 기바늘이 됐든 묶는 거는 똑같으니까 오늘 구멍 바늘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멍 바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구멍이 있다 해서 구멍 바늘입니다. 저희가 묶기 전에 일단은 구멍 바늘을 이렇게 갈아 주셔야 됩니다. 뒤에 구멍이 있는 걸 이렇게 탁상용 그라인더로 이렇게 뒤에를 좀 뭉툭하고 좀 삐죽하게 이렇게 갈아 주셔야 케브라에 들어갈 때 좀 편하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케브라라 그럽니다. 케브라라고 하는데 이제 얘는 이제 두 개는 다른 케브라예요. 자, 이쪽에 보이시는 이쪽 케브라는 저희가 자이론이라 그래가지고 길이는 오 미터인데 이거 십 미터, 이 길이, 얘는 길이가 십 미터인데 얘보다 두 배 비쌉니다. 얘가 그만큼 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외바늘 같은 경우는 자이론으로 묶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바늘을 묶을 때는 뭐 이거보다 자이론은 저는 기본적으로 십오 호 정도 사용하신다 보시면 돼요. 일단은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바늘을 묶을 때는 이 케브라를 십삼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하시면은 딱 적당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은 그냥 임의대로 한번 잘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안에 속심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속, 속심을 빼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 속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 쓸 데가 없으니까 얘는 버리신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 속심을 빼놓은 이 케브라, 케브라만 사용하신다 보시면 돼요. 자, 케브라에 이제 바늘을 넣기 위해서는 이렇게 송곳이 있어야 됩니다. 송곳을 케브라에 넣고 확장을 시켜 주셔야 돼요. 바늘이 들어갈 만큼은 어느 정도 확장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냥 계속 밀어 주시면 돼요. 아, 어느 정도 밀어졌다 싶으면은 송곳을 빼고 바늘을 넣으시면 됩니다. 아까 뒤에 이제 갈아놨던 바늘이 일부러 이렇게 잘 들어가라고 간 거기 때문에, 자, 이게 이제 바늘이 딱 들어갔으면은 케브라 양 끝을 잡고 힘껏 당겨 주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뭐 오른손이 튀어나와 가지고 왼손에다가 이제 바늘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꽉 잡고 쫙 당겨 주시면은 본드칠을 안 해도 웬만하면은 얘는 케브라에서 빠지질 않습니다. 바늘은.
자, 이 상태에서 이걸 새끼사라 그럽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닥에 실처럼 그렇게 이제 엮여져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보이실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여러 가닥들이 보입니다. 자, 이제 이거 새끼살을 한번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새끼살을 뭐 순서는 어떻게 감는 거야 뭐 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아래에서부터 내려갔다가 다시 위에 올라와 가지고 위에서 마감이 끝납니다. 저는 해보니까 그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가지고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새끼살을 잡고 자, 임의대로 이렇게 몇 바퀴 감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바늘, 이 바늘을 손으로 잘 감추시면 됩니다. 이 바늘 때문에 자꾸 새끼사가 걸려 가지고 막 보풀하기랑 일어나기 때문에 이 바늘을 감, 감춘다고 생각하시고 자, 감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숙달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새끼살을 다 쳤으면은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여기서 딱 끝을 냅니다. 자, 본드 칠하기 전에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을 다 감았으면은 이 줄을, 이 새끼살을 잘라내고 본드 칠을 해도 되지만은 저는 새끼살을 감아 놓은 상태에서 본드 칠을 합니다. 근데 새끼살을 감아 놓은 상태에서 이제 본드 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줄을 잘랐을 때 마지막 끝부분, 새끼살 끝부분에 본드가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닥 있는 것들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보니까는 저는 이 상태에서 바로 본드 칠을 하고 자르는 게 제일 맞았습니다, 저한테는. 자, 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자, 새끼사가 이제 요 위에 바늘 끝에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더 감겼는데 본드 칠을 할 때는 절대로 이 케브라를 타고 올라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밑에서 위로 올라가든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든 어느 정도 스며드는 걸 감안해서 여기서 스톱을 해야 돼요. 스톱하고 한 이, 삼 초 정도 기다렸다가 스며드는 걸 확인하면은 그다음에 이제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위쪽에 이제 케브라, 케브라에 본드가 닿으면은 이게 힘을 받았을 때 뿔라져 버릴 수도 있으면 찢어지는 게 아니라 케브라가 뿔라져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케브라가, 케브라까지 다 닿지 않게끔 본드 칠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 본드 칠이. 자, 바늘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걸 와이어라 그럽니다. 와이어인데 저는 사십일 센티미터로 다 잘라놨습니다. 저는 뭐 쌍바늘이라든가 외바늘, 그 다음 삼 단 단차 바늘도 저는 다 사십일 센티미터로 자릅니다. 자, 이제 와이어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에는 이제 케브라랑 연결될 곳이고 한쪽에는 이제 도래랑 연결될 곳입니다. 먼저 도래랑 연결될 곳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래랑 연결될 곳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접으시면 됩니다. 얘는 롱 노즈 같은 걸로 꽉 안 찝어도 돼요. 찝으면은 오히려 더 와이어가 상하기 때문에 더 좋지 않습니다.
자, 얘도 위로 가서 아래로. 자, 와이어를 이 새끼사랑 한 바퀴 감아 가지고 딱 끝을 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본드칠. 자, 새끼사는 원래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개 가는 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보풀하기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풀하기가 일어날 때는 이런 터보 라이터 말고 그냥 일반 라이터로 이 보풀하기를 한 번씩 지져주시면은 금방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불 라이터로 했으면은 다시 본드칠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돌에 걸 수 있는 건 고리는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바늘과 와이어를 연결할 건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람들마다 다 하는 방법들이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저는 제 방법이 맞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하는데, 일단 저는 좀 최대한 간단하게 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서 케브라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지점에 이 송곳을 넣습니다. 좀 비중을 정확하게 중간 정도로 딱 넣어 가지고 어느 한쪽이 좀 치우치지 않도록, 자, 이런 식으로 확장을 시켜줍니다. 돌에 연결하는 부분 반대쪽, 반대쪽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가서 얘는 롱 노즈로 딱 접어버립니다. 딱. 자, 이런 식으로 이 확장시켜 놓은 케브라를 케브라 안에다가 이 와이어를 집어넣고 케브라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케브라가 아까 그 확장되어 있던 구멍이 딱 닫히기 때문에 딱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새끼살을 감겠습니다. 새끼살은 이제 와이어 있는 쪽에서 케브라 쪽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일단 뭐 정답은 없는데 저는 이제 제가 하는 거 편한 거 편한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여기서 뭐 더 좋은 방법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뭐 고기가 아직까지는 터진 적은 없습니다. 또 새끼살을 감겠습니다. 여기는 새끼살을 굉장히 좀 촘촘하게 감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끝이 났으면 와이어를 이렇게 새끼살을 한 바퀴 감아 가지고 끝을 내주면 됩니다. 자, 본드칠을 할 때는 케브라가 아래보다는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케브라를 타버리면 안 됩니다, 본드가. 그리고 이 새끼살을 이 케브라를 갖다가 영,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감았는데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본드칠을 다 하는 게 아니라 한 영 점 이 센티미터까지만 본드칠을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스며가지고 올라갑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 싶으면 본드는 닦아내 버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외바늘은 완성됐습니다. 자, 외바늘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외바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으로 전복, 그 다음에 꾸죽, 그 다음에 개고동, 그 다음에 뭐 호무시, 이렇게 한 네 가지 종류는 이 대표적으로 외바늘로 쓰시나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일 년 중 가장 또 비중이 많은 바늘이 외바늘입니다. 지금 이제 여름이라고 성게철인데, 성게철이 끝나면은 또 이제 쌍바늘은 또 안 쓰기 때문에 단차 바늘이나 이렇게 외바늘을 좀 많이 묶어 두시면은 또 가을이나 겨울에 봄 시즌까지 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제가 쌍바늘 묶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